볼프, 잘 돌아왔어요. 당신 덕분에 섬의 데이터를 좀 더 많이 확보할 수 있었어요. 이제 곧 1차 분석 결과가 나올 거예요. 결과가 나오면 당신도 같이 보시죠.
벌써? <laughs> 역시 일 처리 하나는 빠르다니까. 애인을 만드는 건 느리지만.
갑자기 애인 이야기는 왜 튀어나오는 거죠? 애인은 볼프 당신도 없잖아요.
슈가가 있어야 애인을 만들지.
그러게 말이에요. 슬픈 이야기는 이쯤 하죠. 분석 결과가 나온 것 같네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관리요원 김제리예요. 잘 부탁해요. 섬의 데이터에 관한 분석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거 뭔가가 이상하네요. 아주 이상해요.
뭘 새삼스럽게 그래. 이 차원에서 온 섬이니까 이상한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아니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건 이상하지 않아서 이상해요.
뭐야 그게? 썰렁한 말장난인가?
이 섬은 2차원 지형치고는 지나칠 정도로 우리 차원의 지형과 흡사한 환경을 가지고 있어요. 애초에 섬을 구성하는 토양 대부분이 우리 차원의 토양이에요. 2차원의 그것이 아니라요. 서식 중인 식물들도 우리 차원의 식물들인 것 같고요. 우리 차원에서 약탈한 씨앗으로 재배를 시킨 모양이네요. 일부러 만들지 않으면 절대로 만들 수 없는 환경이에요. 그래서 영문을 알 수 없군요. 차원종들은 왜 이렇게까지 우리 차원의 그것과 유사한 섬을 만든 걸까요?
차원종 놈들의 생각 따위 내가 어떻게 알겠어. 그보다도 이제 조사 결과도 나왔으니 집에 가면 되는 건가?
겨우 1차 조사 결과가 나왔을 뿐이에요. 죄송하지만 좀 더 일을 해주셔야겠어요. 나가서 섬을 좀 더 탐색해주세요. 부디 조심하시고요. 당신이랑